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원 주유소의 가위바위보.
짱껜뽀. 오늘 저희가 할 거는 백 원짜리 백 개로 백 판을 해갖고 얼마까지 딸 수 있나 한번 실험해 보려고요.
얍.
시작해 볼게요. 딴 돈은 따로 모아둘 거예요. 꼰 거는 꼴고. 자, 시작합니다. 아, 이거 질 때 상당히 좀 싸가지 없게 말해. 아이씨. 아이 개. 일단 세 판째 끝났어요 지금.
병?
이런 씨부랄.
어, 씨발.
<laughs> 아, 이거 강원랜드 근처에 있다고 개판이네. 어?
어, 줘봐, 줘봐.
선수 체인지.
야, 야.
그거 안 돼. 맨 끝에 거 안 돼. 어?
오, 예. 예. 야, 봤냐?
딴 돈은 위에다가. 까. I like that. 이 개새끼 진짜 돈을 그냥 두 개를 다 처먹네 아주 그냥.
어, 씨발.
아우 씨.
이건 왜 안 돼?
이다. 이기다. 아이씨.
아이. 아, 이거 왜 안 돼?
오, 오. <laughs> 어, 이거 개.
어, 예.
천 원씩. 나, 나, 나.
아, 한 번만. 응, 자.
야, 제가 다시 출두합니다. 아이씨, 양씨 개. 아, 씨부랄, 왜 난 안, 나는 왜 한 판도 못 이겨? 아이, 개. <laughs> 족같네, 이거.
오.
이십 개, 이십 개. 아씨.
어, 하나 나왔어.
상당히 기분 안 좋아 이거. 이기자! 스무 개.
올.
지금 스무 개 타임이야. 왔어. 아씨. 아씨, 이런 새끼들 졸라 졸라 안 주네. 나 강원랜드에 살아있네 이거 씨. 아, 제가 씨발 카지노에 살아있네 지금 이거.
야, 그렇게 말하면 네가 도박하는 거 같잖아.
이기다. 재미로. 아, 씨발 나 세 개.
어? 줘봐.
선수 체인지. 시계 좀만 좀만 낮춰.
아씨.
<laughs>
야.
아, 이거 승률이 씨 졸라 안 좋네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이거 보가 안 된다고 보가.
이거 조작돼 있는 것 같아 조작. 보, 일단 보가 보랑 상관없어 어차피. 그건 어차피 랜덤이야 이거.
아씨.
졸라 이거 질 때 말투가 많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뭘 자꾸 끄래 이씨. <laughs> 비켜봐.
아.
개빡침?
아.
아, 난 여지 없어. 아, 만, 만만이 형 뽑기에 힘 좀 주세요. 만만아! 아씨. 아, 깊은 뒷박이 느껴진다 진짜. 이기다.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오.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아, 아, 나 너무 짜게 주는 거 아니야?
어.
지금 얼... 예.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아, 나 너무 안 주는데?
아. 너무 짜다, 너무 짜. 염전벗인 줄?
<laughs>
<laughs>
그거 오천원짜리 깐 거지?
오천 원은 아니고.
이기다. 스무 개 하나 나오면 역전돼. 아,
네, 그냥.
어, 다섯 개 나왔는데?
어, 어, 예.
게이드.
슬기 잠깐.
아.
잠. 아니 해.
아씨. 스무 개.
받아야지. 나 음료수 사올게.
아씨. 아씨. 아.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아. 아.
왜 왜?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아, 잠깐만, 내가 배워 남아서.
아, 지금 반타작도 못했어. 반타작도. 이게 마, 말이 돼 이게? 씨? 아, 마 이거야?
어.
이제 이거 남았어요 지금. 똑같네. 자, 가봅시다. 이따 이거 똑같다. 아, 왜 나는 이거 다 치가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아씨. 이기다. 스무 개, 스무 개. 아씨.
아.
어? 하나 더 나왔어. 게이드. 아. <laughs> 씨, 몰라. 이거 말이 돼?
어!
남자는 주먹이지.
주먹은 계속 쥐더라고.
아, 씨부라. 이거 지금? 자.
<laughs>
씨발. 잠깐 쓰게 해봐. 어? 아, 씨발, 왜?
나와, 나와.
어, 괜찮아. 네 개면 괜찮아. 네 개면 괜찮아.
나와, 나와, 나와. 오, 일곱 개.
어, 지금 현재 딴 지금 한 사천 원 썼어요. 사천 원.
아씨, 왜 설마.
네. 쓴 거는 한 칠천 원 쓰고 사천 원 됐네? 아, 이십 개 한번 터져야 되는데? 우리 이십 개 안 터지면 답이 없어.
뭐야. 아, 진짜.
씨발 너무하네 이거 진짜. 아, 이겼다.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빨리 빨리 눌러, 눌러.
아.
열심히 눌러야지. 나와봐.
아, 백 원 남았어. <laughs>
최후에 구백 원 남았어요. 구백 원.
아.
아. 스무 개. 아, 말투 졸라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씨.
넌 나보다 못하는 듯? <laughs>
이기다.
어, 예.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아, 개짜 진짜. 마지막 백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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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 스무 개, 마지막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와.
아, 족같네 진짜.
양아치네, 진짜. 얼마 땄냐? 이거 열 개씩이야?
지금, 음, 지금 저희가 총 동전 백 개로 딱 백 판만 해봤거든요. 지금 남은 돈이
사천육백 원 땄네.
지금 만 원 쓰고 사천육백 원 됐어요.
본전도 못 찾았네.
저희가 한번 확률 계산했는데 이거 개판이네.
이거 씨 보도 안 돼.
개씨부라 진짜. 이것까지 이거 하러 어디까지 왔는데? 여기 씨 정선인데 씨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 그냥 휴게소인데.
이거 하러 왔는데 이거 있는 데가 없어갖고. 아무튼 사천육백 원?
어.
저희 사천육백 원 들고 다시 집에 갈게요. 안녕.